야, 너네 개강한다며? 방학이라 아주 신났었지? 예예예예. 개강 개강. <laughs> 예예예예. 뭐. 이거 신호 왔다. 이상하다. 아. 진짜 개판이네.
몽글아, 어제 방송 키면 아버지가 심부름 시킨 초코파이 3박스 애드벌룬 할랬는데 휴방이라서 그냥 쿠팡으로 샀다.
맨날 저러더라. 너가 키면은 별풍을 오지게 쏠라고 했는데 너가 휴방이라서 그냥 참았다. 그래, 참아라. 스프라이트! 스프라이트! 좋은 등장. 먹었다. <laughs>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역시 비빔밥은 항상 성공이야. 어! 계란찜 남았잖아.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. 됐어. 여기 이거, 여기 남았잖아, 언니 이거. 응. 미치겠다. 진짜 귀여워. <laughs> 아니, 미치겠다 진짜. 아, 그냥 그거 맞아요. 저는 뭔가 이렇게 뭐는 뭐다 그렇게 정의 내리는 거 좀 안 좋아해요. 왜냐면 정해두고 싶지 않아서요. 단톡방에서 친구 한 명이 너무 말을 몽글하는데 어떻게 말해야 닥칠까? 그건 좋은 건데? 말을 몽글스럽게 한다는 건 꿀잼이라는 거지. 반박하지 마. 반박시 강퇴, 반박시 강퇴, <laughs> 반박시 블랙. 말 많다고? 단톡방에 말 많아서 단톡방에 숨을 불러일으켜주는 거면 좋은 거지. 너처럼 입국다 타고 아무 말 안 하고 지 필요할 때만 말하는 애들보단 낫다고! 초코야, 언니 발냄새 좀 너. 아, 초코 영상은 싫어요 없던데 최근에 나온 건 싫어요 있더라. 아, 그 개자식 진짜 언제 잡아. <laughs> 근데 좀 귀엽다. 어? 보고 있어? 그래도 강아지는 좋아하네. 착하네. 그럼 인정. 언니다! 어, 초코야. 초코야, 언니 왔어. 어떡해. 어떻게 나갈까? 누구지? 어. 언니, 밥 안 먹었지?
고생했어.
방송 안 해?
방송하고 있어.
어.
어. <laughs> 방송 안 해? <laughs>